예, 오늘 말씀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나와 있는 말씀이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마태복음 12장입니다. 예. 마태복음 12장 18절에서 21절까지 말씀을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계속 시리즈로 사실 온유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온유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눈 바가 있는데 오늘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또 나누려고 합니다. 특별히 오늘 온유에 대한 이야기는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에 나와 있는 그 구절이 우리나라 말로는 도저히 전달이 안 되는 덴마크어가 있어서 제가 그것만 정리를 딱 했습니다. 덴마크어로 정리를 했는데 먼저 이 덴마크어를 말씀을 드리면 이 D 발음이 덴마크어는 저도 지금도 발음을 못 내겠습니다. 좀 이상합니다. 이 L 발음 비슷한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보통 모드라고 읽어야 될 것 같은데 몰 그냥 그렇게 읽습니다. 이렇게 발음이 되고요. 선을 제외하고 어떤 것도 연결할 수 없는 단어래요. 그러니까 용기라고 하는 단어는 오직 그 선을 생각할 때 실행할 수 있는 단어가 용기래요. 그런데 조바심이라는 단어가 저기에 이 덴마크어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어도 몰이라는 그 덴마크어 용기라는 단어를 부정적으로 갖다 쓰면 이 조바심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온유라고 된 게 사크몰리라는 단어가 되어 있는데 이 사크몰리라는 단어가 이 온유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온유라는 단어도 역시 용기에서 파생된 단어다. 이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호이몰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게 영어로는 high-minded라고 되어 있고 일종의 어떤 고결함이라고 우리나라 말로 번역할 수 있는 단어인데 이 단어 역시 용기에서 파생된 단어고요. 그 다음에 그 테알몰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단어도 역시 인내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 역시 이 용기라는 단어에서 파생된 단어랍니다. 우리나라 말에서는 이거를 전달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측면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온유란 무거운 짐을 가볍게 지는 부드러운 용기다. 그래서 싹몰라고 해서 이렇게 이 책에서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단어로는 도저히 설명이 안 되는 이 덴마크어 단어들이 있어가지고 정리하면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고 이 단어가 사실 전부 다 등장을 하고 있는 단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지난 시간에 한번 했던 걸 점검을 하고 너무 넘겨가면서 이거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이거 <laughs> 중요한 질문 하나 여기 넣었어요. 나리나라 한결이가 이거 대답해 주면 가장 좋습니다. 우리가 배웠던 거고 했던 거거든요. 이 세상에서 가장 놀라운 것은 무엇일까요? <laughs> 이 질문을 넣어놓고 아까 그 얘기했던 내용을 가지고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온유와 관련하여서 가장 세상에서 놀라운 일은 뭔가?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예전에 한번 제가 말씀을 전할 때 그리스 철학 방법론에서 특히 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에피쿠로스 학파인가요? 그 학파에 있었던 그 사람들이 주로 주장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였습니까? 평정심을 이야기를 했어요. 그 철학의 핵심적인 방법론이 평정심이었는데 왜 평정심을 강조했느냐? 라고 말씀을 드리면 평정심을 강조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철학은 놀라지 않는 거를 목표로 한대요. 철학은 놀라지 않는 걸 목표로 한다. 그럼 사람들이 왜 놀래냐? 그거는 과학이 발전하지 않았고 우리가 몰랐기 때문에 놀랐을 뿐이지 정말로 이성적 사유로 어떤 극한의 지식에 도달하게 되면 놀랄 일은 아무것도 없다. 그래서 모든 철학은 놀라지 않는 것을 목표로 한대요. 그래서 이 고대 철학의 이런 목표를 가졌을 때 니체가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니체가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고대 철학의 정수를 보았다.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런데 기독교는 거꾸로 시작한다는 겁니다. 기독교는 뭐냐면 기독교는 놀라는 일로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시작이라고 하는 잠언서 9장 10절 말씀은 궁극적으로 놀라는 일로부터 시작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오늘 얘기하는 건 뭐냐면 그 놀라는 일 중에서 가장 놀라운 일은 무엇일까요? 이거를 오늘 본문 말씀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것이 이 주제입니다. 대략 무엇이 가장 놀라운 일일까요? <laughs> 네, 대답하기는 어렵겠지만 이 대답하기 어려운 일들은 어린이들이 대답을 잘합니다. 그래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네. 뭐가 가장 놀라운 일 같습니까? 네.
사랑, 사랑.
네? 사랑이 가장 놀라운 일이랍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리가 한 말은요, 90% 맞췄습니다. 사실. 사랑이 가장 놀라운 일인데 그 사랑 중에서도 조금 더 좁혀 들어가면 이 사랑이 가장 놀라운 사랑이다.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나리나 한결은 사실 성경 공부할 때 배운 적이 있었는데 옛날에 성경 공부할 때 배운 게 거기에 정답이 다 들어있어요. 뭐였죠? 그 사랑 중에 가장 놀라운 사랑은 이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에 가장 놀라운 일은 사랑인데, 예? 아유, 목사님 큰 소리를 한번 해주세요. 원수 사랑. <laughs> 정말 중요한 말씀이었어요. 맞습니다. 원수 사랑인데 오늘 이 주제로 얘기하자면 정말로 그거는 맞는 얘기거든요. 이 얘기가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세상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놀라운 일이 이 원수 사랑인데 이거를 제가 다른 말로 말씀을 드리면 허다한 죄를 덮는 사랑이에요. 그것만큼 놀라운 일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가장 놀라운 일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 놀라움은 여기에서 가장 극단적인 놀라움에 들어가게 돼요. 그게 바로 원수를 사랑하는 일인데 그거를 제가 조금 더 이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아 나온 용어로 얘기하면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설명하냐? 모든 것들 중에서 가장 단단한 것을 거칠게 다룰 수 있는 철의 힘이 놀라운 것이 아니라 <laughs> 그 철의 힘이 놀라운 것이 아니라 철의 힘을 갖고도 모든 것들 중에서 가장 약한 것을 부드럽게 다룰 수 있는 것이 정말로 놀랍습니다. 가장 부드럽게 다룰 수 있는 것이 가장 놀랍습니다. 혹은 무거운 것을 가장 가볍게 다룰 수 있는 것은 정말로 놀랍습니다. 라고 복음과 함께 고난받으라 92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건 뭘까요? <laughs> 그래서 모든 것들 중에서 가장 단단한 걸 다룰 수 있는 철의 힘도 정말로 놀랍대요. 그런데 그 철의 힘을 갖고도 이 사람은 그런 능력자예요. 철의 힘을 가질 수 있는 능력자야. 그런데 그 능력을 가진 자가 가장 약한 것을 부드럽게 다룰 수 있는 것은 정말로 놀랍대요. 그게 어디 나와 있습니까? 오늘 성경 구절에 나와 있어요. 오늘 성경 구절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상한 심지도 끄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그 불도 끄지 않으시는 그 주님의 능력이에요. 오늘 본문 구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말씀을 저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면요. 마태복음 12장에 지금 중요한 구절들이 거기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며 꺼져가는 심지도 끄지 않으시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그렇게 하신다. 바로 이것이 오늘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온유입니다. 온유. 나에게서 온유를 배우라 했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겸손과 온유를 표현한 문구 중에 하나가 저는 오늘의 본문 구절이기 때문에 저는 이것을 나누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구절 하나 말씀드리면 이렇게 설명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온유. 그분은 참으로 온유하셨다. 나와 있습니다. 그분은 참으로 온유하셨다. 그분은 인간의 능력은 물론이고 인류 전체의 능력을 훨씬 초월하는 무거운 짐을 가볍게 지셨습니다. 가볍게 지셨습니다. 그러나 그와 동시에 그 무거운 짐을 지면서도 다른 이들을 위해 끊임없이 염려하고 돕고 병자를 고치고 고통받는 자를 찾아가며 절망에 빠진 이를 구원하기 위해 시간과 마음과 헌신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그렇다면 그분이야말로 짐을 가볍게 지신 것 아니겠습니까? 라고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짐도 너무 자신의 짐도 지기가 너무 어려운데 그러면서도 다른 사람을 염려하고 있는 그 아픈 자와 그 병자와 그 많은 사람들을 염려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는 실제적으로 정말로 무거운 짐을 가볍게 진 것은 아닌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저는 다르게 또 paraphrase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냐면 그분은 타락한 인류에 대한 가장 무거운 염려를 지셨지만, 타락한 인류에 대한 가장 무거운 염려를 지셨지만 그것을 지는 방식이 너무나도 가벼워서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으시며 상한 갈대도 꺾지 않으십니다. 라고 바꿔놨습니다. <laughs> 이것만큼 놀라운 일이 세상에 어디 있겠냐. 이것만큼 놀라운 일이. 이게 바로 가장 놀라운 역사다. 가장 놀라운 역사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중요한 질문을 또 하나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중요한 질문이 뭐냐면 이겁니다. 상한 갈대와 꺼져가는 심지란 과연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은 상한 갈대와 꺼져가는 심지가 과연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본문 말씀이 사실 제가 볼 때는 약간 난해 구절이 있는데 이사야서 말씀을 인용하면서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보라, 나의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나의 사랑하는 자로다. 이 사람이 누구일까요? 이사야서에서 인용하는 이 사람이 누구예요? 이사야서에서 인용하는 구절이거든요. 나의 택한 종, 나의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나를 사랑하는 자로다. 나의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내 성령을 그에게 줄 건데 그가 심판을 이방에게 그 심판을 하게 될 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굉장히 이게 구절이 애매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혹시 여기서 얘기하는 이 사랑하는 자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지금 이 부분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런데 이거는 이미 그동안에 가졌던 생각의 전복입니다. 왜 생각의 전복일까요? 사람들이 메시아 하면은 어떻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하는 메시아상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메시아상은 정확하게 얘기하면요, 슈퍼맨과 같은 존재입니다. 아이언맨, 배트맨, 수많은 영화들을 많이 보고 아이나 한결이가 빠져 있어요. 그래가지고서 이 많은 어벤져스, 이 복수의 그 어벤져스들을 보고 찬양을 합니다. 대단한 구원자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야기하는 것은 뭐냐면 그 당대에도 메시아라고 하면요, 어떤 메시아를 원했냐? 역사적 정황에서 보냐면요, 그 사람들은 로마 속국으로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메시아는 어떤 사람을 요구했느냐? 그런 정복자들을 다 내쫓을 수 있는 능력자를 가진 메시아를 원했던 겁니다. 바로 이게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정복자에 관련된 메시아상입니다. 그 메시아는 어떤 메시아입니까? 똑같은 정복자입니다. 그런 정복해서 다 쫓아낼 메시아를 그들이 고대했는데 오늘 본문 말씀은 그거를 전복시키는 이야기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메시아상은요, 종이랍니다. 종. 서번트래요.
이건 이 용어 자체가 이미 그동안에 갖고 있었던 그런 메시아상에 대한 일종의 도전이 이 구절에 해당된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내가 그 사람에게 그냥 보내는 게 아니고 성령을 내가 준다. 그래서 성경 말씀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 성령이 비둘기처럼 내려와요. 그래서 주님이 하는 모든 활동은 성령님과 동행하는 사역이 되신다. 그래서 그가 심판하실 때 이방인에게 그 심판을 한다는데 여기서 이 심판이 해석하기가 굉장히 난제 중에 하나입니다. 예수님께서 심판을 하신대요. 그러면 이 심판은 어떤 심판인가? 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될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그분께서는 다투지도 않는데요. 이 다투지도 않는다가 제가 영어에다 넣지 않는데 영어에 제가 여기다 영어 구절을 넣어놨거든요. 싸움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말은 다투지 않는다는 얘기인데 정확하게 영어로 뭐냐? Quarrel. 이 메시아가 오면 이 메시아는 싸우질 않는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이게 진짜 온유한 메시아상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원래는 땅의 주인이었는데 그분 오셔서 안 싸워. 일단 안 싸운대요. 그리고 들레지도 않는다는 말이 어려운데 이게 뭐냐면 영어로는요. 스트리트, 거리를 다니면서 소리를 지르고 군중을 선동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여기서 더 정확한 의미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세상에 오셔서 절대 싸움도 아니하시고 거리를 돌아가 다니면서 군중을 선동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외쳐서 소리 들으면서 많은 그러한 어떤 동조 세력을 얻기 위해서 그렇게 하지 않는다라고 제가 볼 때는 해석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온유는 정치적 선동가의 온유가 아니라 온전히 오셔서 아무것도 아니고 들레지도 않는 그러한 리더십으로서 이 세상에 오셨다. 그래서 이 부분은 마치 온유한 리더의 취임식과 같은 느낌을 저는 받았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구절을 보면서 이사야서를 인용했을 때 이 구절은 온유한 리더가 어떻게 세상에 들어왔는가를 설명하는 것처럼 보여져요. 그때 그 다음 구절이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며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그 일을 하신다 라고 오늘 본문 말씀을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말씀에 상한 갈대와 꺼져가는 심지를 이야기를 하면 전통 신학에서는 뭐라고 해석을 했느냐? 가난한 자와 그 병든 자들, 그 어려운 사람들을 절대로 버리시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 일반적인 성서 해석이었습니다. 오늘 제가 성서 해석을 하는 게 문제가 있을 수 있는 해석인데 저는 여기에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다음 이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되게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 그것은 바로 이겁니다. 선.
여기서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도 않는다는 그 근본적인 그 꺼져가고 있는 것이 뭐냐? 전 그게 선이라고 생각을 해요. 선. 그럼 이 선은 이 어떤 선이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지난 시간에 제가 월터 윙크와 키르케고르의 사상의 근본적인 차이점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월터 윙크는 비폭력 저항이 맞긴 맞는데 그것은 뭐냐면 그것은 그 폭력자들, 그 폭력을 행하고 실제로 그들을 지배한 그러한 악한 무리들의 그 악을 드러내는 저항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겉옷도 벗어다니며 속옷도 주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마치 그 사람들에게 굉장히 창피를 주는 것 같은 느낌? 막 이런 거를 강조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거는 정말로 기독교적인 저항이 아니다. 왜? 거기에는 뭐가 존재하지 않는다? 원수를 사랑한다고 하는 그 정의를 실현할 수 없는 부분들이 들어있을 수 있다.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런 저항은 우리가 말하고자 하는 저항이 아니다. 그래서 원래 그 온유한 자의 저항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악은요, 선을 제거하기 원하지만 선은 악과 함께 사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 선은 그러면 어디에 있는 선일까요? 이 선은 꺼져가는 심지는 선인데, 이 꺼져가는 심지가 선인데 이 선이 어디에서 꺼져가고 있습니까? 악한 자의 마음속에 선이 꺼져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 악한 자, 우리를 대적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 원수 안에 그 선이 꺼져가고 있어요. 그 상한 갈대가 꺼져가서 이제는 악한 자 속에 들어있는 그 선이 하나도 남지 않을 만큼 꺼져가고 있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악한 자의 선을 끄지 않으신다. 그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으시고 그 악한 자를 돌보신다. 우리가 그 악한 자를 배척하고 이걸 완전 버려버릴 때에 그 예수 그리스도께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며 악한 자 속에 들어있는 그 선을 끄지 아니하시고 심판날까지 끝까지 그분께서는 참으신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온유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만 하는 것은 아니지. 그래서 그분께서 끝까지 길이 참으실 때 이때 이 심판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저는 이 심판은 우리가 그동안의 전통신학에서 얘기했던 기독교적인 의미에서 종말론적 심판은 잘못된 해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이거에 대해서 동의를 하신다고 한다면 여기서 심판이라는 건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현존 자체가 심판이다. 그리스도는 걸어다닌 것 자체 하나하나가 다 심판의 요소다. 그분께서는 그 걸음 자체, 그분은 단 한 번도 사람들에게 폭력적으로 너 나를 힘들게 했지, 넌 내가 잡아서 나중에 심판해서 지옥불에 던져질 거야 라고 하는 심판이 아니고, 그분의 걸음걸이 하나하나마다 심판이야. 그래서 그분을 만난 사람은 회개에 이르든가 아니면 실족하든가 둘 중에 하나의 선택만을 제시하는 심판입니다. 그런데 그분께서 어떻습니까? 그 악한 자의 그 선이 절대로 꺼지지 않도록 그 심판은요, 끝까지 참으십니다. 그 온유는요, 그 선이 승리할 수 있도록 악한 자의 그 악을 제거하는 것이 아니고 악한 자 속에 들어있는 그 선한 것이, 그 티끌만한 선이 절대로 꺼지지 않도록 그분께서 그분의 심판은 끝까지 참으신다는 거예요. 이 본문의 구절은 그렇게 해석을 해야만 하는 것은 아닌지 저는 여러분에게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런 방식으로 봤을 때 18절에 나오는 이야기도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겠나는 거예요.
딱 하나가 궁금증이 드는데
예.
인간은 이제 전적 타락이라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잖아요.
예. 예.
이게 인간에게 어떤 선의 가능성이 남아있는 쪽으로 이렇게 해석하기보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선, 어떤 것도 정말 이런 상황이라도 끄지 아니하시고 상한다 할 때도 꺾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절대적 선을 발휘하는 쪽으로다가 해석을 붙이는 것이 훨씬 더 좋은 해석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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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맞습니다. 목사님 말씀도 전적으로 동의하는데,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에서 야고보서에 나오는 선이 있습니다. 온갖 좋고 완전한 선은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로부터만 초월적으로 들어오는 선이지 인간 안에 내재된 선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한 자를 끝까지 참으시고 절대로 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그 안에 그 상한 심령 속에 선이 자라날 수 있도록 참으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 구절의 한 얘기고, 바로 이것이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이 온유가 이기는 승리는 바로 그러한 승리다. 이거는 끝까지 그것을 참아야 하는 그런 승리이지 않는가. 이게 오늘 그래서 이 본문 구절은 이러한 온유한 리더의 일종의 취임식과 같은 느낌을 저는 받았다 하고 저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을 드린 거고, 이런 관점에서 우리가 보았을 때 뭘 볼 수 있냐. 18절에 보면 보라 나의 택한 종, 나의 마음에 기뻐하는 그 종이에요. 그러니까 이 종은 뭐냐? 정복자로 온 종이 아니고요. 그렇게 섬기는 자로 오는 리더십으로 그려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심판이라는 단어가 또 나옵니다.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할 것이다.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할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한 모든 사람은 다 이방인입니다.
그런데 그분들에게 심판의 메시지, 예수 그리스도는 온유지만요. 그래서 오늘 제가 사실 <laughs> 이것도 어제 북토크하면서도 여러 가지만 이야기 나누고 했지만 예수님의 온유는요, 뗄래야 뗄 수 없는 게 동전의 양면처럼 뗄래야 뗄 수 없는 게 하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역으로. 그래서 이런 점에서 본다면요, 예수 그리스도는요, 이렇게 보면 온유거든요. 탁 뒤집으면 이 뒤에는요, 심판이 항상 있습니다. 심판. 이건 뗄 수가 없는 완전히 묶여진 통일체입니다. 예수님의 온유는 걷는 그 매 순간마다 현존의 인간들을 전부 다 심판하고 있는 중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께서는 그 즉시 초청하십니다. 네가 나처럼 선을 키워서 예수 그리스도의 온유를 닮아서 그 삶을 선택하든가 실족하든가 양당 간의 그 기로에 설 수 있는 심판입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메시지는 그렇게 받아들여야 하는 것은 아닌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월터 윙크와 키르케고르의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건요, 사실은 왜 말씀을 드리냐, 비폭력 저항도 다 똑같은 저항이 아니다 <laughs> 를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 얘기를 꺼내 들었습니다. 그래서 더 구체적인 내용은 다음 시간에 한번 하도록 하겠고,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한 차이는 이 정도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예정이고요. 그래서 이 차이를 말씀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월터 윙크와 키르케고르의 차이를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월터 윙크는 악을 폭로하여 무력화시키는 게 목표라고 한다면요. 이런 점에서 본다면 악 속에 있는 선을 붙들고 그 선을 회복시키고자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이것은 분명하게 그 목표 지점이 다르기 때문에 이건 달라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방법은 어떻게 하느냐. 악한 자들의 폭력성을 드러내어 스스로 부끄러움을 느끼게 해요. 그래서 막 창피를 당하게 만들고 이 선이 막 지속적으로 어떤 저항과 공격을 하는 듯한 느낌으로 산상수훈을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키르케고르는 뭐냐? 악한 자들의 짐을 감당하며 그들 속에 선한 가능성을 꺼지지 않도록 끝까지 참는 겁니다. 끝까지 참아요. 아까 제가 그 덴마크어 말씀드렸잖아요. 덴마크의 인내는요, 용기에서 나왔어요. 용기라는 단어 자체가 이거는 오직 선 아니면 관련시킬 수 없는 용기의 단어에 몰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 용기에서 파생된 단어 중에 하나가 인내예요. 인내는 테알몰이라는 단어인데 그것도 역시 용기의 한 부류의 행동 중에 하나라고 덴마크로는 설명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사크몰이라고 하는 이 온유는요, 용기의 활용 방식이 달라요.
철만큼 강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분이요. 능력을 가진 사람이 그걸 부드럽게 <laughs> 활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얘기하면 사크몰이라 해서 이 부드러운 용기에 해당이 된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끝까지 참는 방식이 그런 거다. 예시로 보면 예수님의 뺨을 돌려대면 악의 구조를 노출하는 해석으로 해석이 되지만 예수님께 뺨을 돌려대면 선한 가능성을 끝까지 기다리는 태도로 이것은 해석을 해야만 한다. 그래서 말씀을 해석하는 방식이 좀 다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태도를 보면 악을 드러내고 그것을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 키르케고르는 악을 덮고 견디며 그것을 변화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그 목적 자체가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의미를 보게 되면요. 이 저항과 전복의 방식이 있는 반면 참음과 감당함의 방식이라는 측면에서 이 부분은 다릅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월터 잉크와 이 키르케고르의 이 차이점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오늘까지 이렇게 나누면서 얘기해 봤을 때 어느 것이 진짜 기독교적인 온유라고 생각하십니까? <laughs> 진짜 이 악의 세력에게 우리는 어떻게 저항을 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사실 많은 고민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 저는 이 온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온유는 예수님을 닮아가야 할 중요한 분명히 우리가 배워야 될 덕목인 것은 사실입니다. 기독교의 중요한 가치 중에 하나고요. 그런데 이걸 배우기가 정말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부터 시작해서 온유는 기독교의 핵심적인 가치임에도 배우기가 어려운 부분인데, 주님께서 이 지상에 사시면서 배우라고 말한 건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나에게 와서 온유와 겸손을 배우라. 온유와 겸손을 배우라. 이것만이 예수님께서 하신 온유의 의미입니다. 제가 오늘은 예수님이 어떻게 그 짐을 가볍게 지고 가셨는지를 말씀을 안 드렸어요. 온유가 이 길을 얼마나 가볍게 걸어가는지를 말씀을 드리진 않았습니다. 다만 오늘 가장 중요한 이야기는 이 성경의 이 메시지는 우리는 뭘 알 수 있냐? 예수님이 온유한 방식이 무엇인지. 어쩌면 제가 지금 오늘 이야기했던 성경 구절의 해석해야 하는 방식이 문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더 이것이 심판을 더 잘 설명할 수 있지 않냐. 만약에 이렇게 해석하지 않는다면 여기서 말하는 심판의 메시지를 뭘로 해석을 할 건지 그 대안을 말씀해 주시면 한번 다시 한번 토론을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간략하게 이렇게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